Apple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엠 포 십 코어 오백십이 지비 십육. 드디어 출시된 Apple 이천이십사 맥북 프로 십사 엠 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스페이스 블랙 컬러로 정말 눈에 띄는 디자인을 자랑해요. 화면 크기 삼십오 점 구 센티미터에 외장 그래픽카드 장착으로 성능도 기대 이상이에요. 엠 포 프로 칩이 탑재되어 작업 속도가 정말 빠르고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끄떡 없답니다. 배터리도 오래가서 외출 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새로운 포트들이 추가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하지만 배송 시 겉박스가 조금 파손된 점은 아쉬웠어요. 그래도 제품 자체는 완벽하니 여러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맥북 생태계에 입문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Apple 이천이십삼 맥북 프로 십사 엠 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엠 쓰리 프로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 성능이 정말 뛰어나답니다. 특히 십일 코어 씨피유와 십사 코어 지피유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거뜬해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와 십팔 기가바이트 알에이엠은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조합이에요. 스페이스 블랙 색상도 세련되고 디자인 역시 애플답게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애드미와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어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화면 크기는 삼십오 점 구 센티미터로 휴대성도 좋고 맥 오에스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작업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